장르는 현대판타지, 외전. 눈 떠보니 공작영애로 환생했습니다. 하편.
아, 노을 왜 이렇게 끈질겨? 아,
아실리? 너 이제 괜찮은 거야?
콘라드, 콜라드! 너 진짜 콜라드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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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실리.
나는 반가운 마음에 콜라드를 끌어안았다.
누나! 이...
갑자기 튀어나온 알렌이 나와 콜라드를 떼어놓더니 내 앞을 가로막았다.
알렌, 형한테 무슨 짓이야? 형, 괜찮아?
괜찮아, 길버트. 난 아무렇지도 않아.
알렌, 넌 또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누나가 가는 곳엔 항상 내가 있어야지.
이 방해꾼들 때문에 콜라드랑 말을 할 틈이 없네. 이러다간 목숨이 남아나질 않겠어.
아, 아실리? 어, 누나!
형!
다급해진 나는 콜라드의 손을 잡고 뛰기 시작했다. 미안, 너랑 둘이 말하고 싶은데 방해꾼이 너무 많아서.
너 무슨 걱정 있는 거구나? 알겠어. 따라와.
콜라드는 내 손을 잡고 달리더니 문이 열려있는 방으로 뛰어들어갔다. 우리는 간발의 차로 방 안에 들어가 문을 닫는 데 성공했다. 문 밖에 있는 알렌이 문을 두드리며 말했다.
누나! 왜 이러는 거야?
나 콜라드랑 잠깐 얘기할 게 있어서 그래. 십 분, 아니 오 분만.
형!
길버트, 알렌 좀 데리고 응접실에서 기다려. 금방 거기로 갈게.
콘라드. 아, 알겠어.
누나, 누나 문 좀 열어봐. 누나, 나 아까 뛰어다가 다친 것 같아.
적당히 하지. 지금 할 얘기가 있대잖아.
나도, 나도 누나랑 할 얘기가 있단 말이야.
아, 드디어 우리 둘만 남았네.
우리 둘. 그래, 우리 둘만 남았다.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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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뭐가 미안하다는 거야?
어? 아니, 아니야.
설마 죄의 아이란 소리 때문에?
나는 콘라드의 손을 잡아내렸고 내 행동에 놀란 콘라드는 눈을 동그랗게 뜬 채 날 쳐다봤다.
그래, 바닥 보지 말고 나 봐.
아실리,
죄의 아이? 참, 애한테 무슨 죄가 있어? 애는 죄가 없어. 그러니까 고개 들어.
콘라드는 고개를 들어 나와 눈을 마주쳤다. 붉은 눈에는 눈물이 살짝 고여 있었다.
희생루트. 나를 위해 콘라드를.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야?
어?
나한테 부탁할 거 있어서 찾아온 거지?
그게
괜찮아. 지난번에 말했지? 나를 이용해...
이용해달라고?
<laughs> 기억하네. 그래, 날 이용해줘. 그게 내가 원하는 거야.
바라는 게 뭐 그래? 사람이 무슨 물건이야? 가져다 쓰라고 하고. 내가 나쁜 마음이라도 먹으면 어쩌려고. 내가 싫어.
어?
너 이용하는 거 싫다고. 친구끼리 무슨 이용이야. 됐어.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해.
아실리, 내 말은...
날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지 마. 오늘 널 만나러 온 건 그래, 나 깨어났다는 거 알려주려고. 그리고 너 방에서 좀 나오라고.
나는...
알아. 그러니까 너야말로 날 이용해. 내 핑계 대고 나가면 되잖아.
나는 콘라드의 손을 잡고 문을 열었다. 문 앞에는 노을이 서 있었다.
아, 얜 어디서 자꾸 나타나는 거야.
아가씨.
비켜.
하, 가셔야 해요. 안 그럼 제가 죽습니다.
갈 거야. 갈 건데.
콜라드는 내 손에서 자신의 손을 빼냈다. 내가 콜라드를 쳐다보자 콜라드가 나를 보며 웃었다.
공작님이 걱정하시겠다.
콜라드.
아실리, 네가 일어나자마자 여기 왔다는 사실만으로 이미 나에게 과분해. 나 때문에 네가 곤란해진다면 난 너무 슬플 거야.
금방 돌아올게.
나는 노을의 손을 잡고 곧장 저택으로 뛰었다. 저택에 도착하자 노을이 내 손을 잡아 끌었다.
아가씨, 이쪽으로.
나는 저택 내의 방 위치를 잘 몰랐고 노을이 이끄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었다. 커다란 방 앞에 도달하자 노을이 그 방으로 들어가라고 손짓했다. 방문을 열고 들어가니 방 중앙엔 리안이 서 있었다.
<laughs>
이런 미친! 방에서 나가기 위해 뒤를 돌았지만 이미 노을이 문을 막은 채로 서 있었다. 비켜, 노을!
드디어 그대와 둘만 남게 되었군.
네 눈은 장식이냐? 누가 봐도 셋인데 무슨 둘이래.
달콤한 과일엔 날파리가 많이 꼬이는 법이지. 귀찮게.
누가 과일이래!
리안에게 따지러 다시 뒤를 돌았다가 어느새 코앞에 다가온 리안의 얼굴과 부딪힐 뻔했다. 나는 놀라서 몸이 굳었고 리안은 어정쩡하게 들린 내 손목을 잡았다.
있잖아. 난 내 물건이 제자리 있지 않는 걸 무척 싫어해.
리안이 손아귀에 약간 힘을 줬다. 내가 리안을 노려봤지만 리안은 그런 나를 보고 싱긋 웃을 뿐이었다.
하하하하, 아실리, 날 자극하지 마.
이 사이코패스. 이대로 내 인생을 종칠 순 없어. 감금 안 당하고 여기서 나갈 방법이... 나는 주변을 열심히 살폈으나 쥐구멍 하나 보이지 않았다. 생각해, 아실리. 아실리는... 아, 그래!
아, 아가씨!
나는 곧장 바닥으로 쓰러졌다. 내가 쓰러지자 노을이 내게 다가왔고 리안은 몹시 당황했다. 노을은 나를 끌어안고 자신의 무릎 위에 내 머리를 올려놓았다.
아가씨가 너무 무리하셨나 봐요. 하긴 일어나시자마자.
너는 아실리를 보고 있거라. 내가 주치의를 불러오지.
오케이, 먹혔다. 까불긴. 내가 연극부 출신이야, 임마. 리안의 발소리는 빠르게 멀어졌고 노을은 내 얼굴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우리 아가씨 가여워서 어쩌나. 불쌍해서 어떡해 우리. 세라.
눈을 뜨자 나를 내려다보고 있는 노을과 바로 눈이 마주쳤다. 노을은 아주 온화한 얼굴로 미소 짓고 있었다. 너!
눈 뜨셨네요, 아가씨. 괜찮으신가요?
나는 재빨리 노을에게서 떨어져 나왔고 노을은 그런 내 모습이 가소롭다는 듯 웃기만 했다. 너 누구야?
네? 저야 물론 아가씨의 시녀.
개소리하지 말고!
시녀 맞아. 여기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